하루를 시작하는 하나님의 말씀, 유월 십구일 수요일 하늘 양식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서 오 절 말씀 가운데 이 절 말씀입니다. 갓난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은 말씀으로 거룩하게 자라가라 라는 제목으로 해운대교회 한석문 목사님께서 집필하여 주셨습니다. 노자의 도덕경 제십오 장에 이런 교훈이 있습니다. 고지선 위사자는 미묘현통하여 신불가식이라. 옛적 제대로 된 선비는 미묘현통, 즉 섬세해서 눈에 잘 띄지 않고 없는 듯 신묘해서 가늠할 수 없고 그 본성이 심원처럼 깊어서 사방으로 열려 있다는 뜻입니다. 슬쩍 봐서는 별것 아닌 존재요 미미한 모습인데 보면 볼수록 깊고 넓어서 세인들 인식의 지평에 잘 잡히지 않는 그런 사람이 제대로 된 선비입니다. 우리의 그리스도인 됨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섬세해지고 깊어지고 넓어져서 하나님과 통하고 이웃과도 두루 통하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오늘 본문에서 사도 베드로는 갓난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고 당부합니다. 아이가 젖을 빨듯 거짓 없이 순수하게 말씀의 젖을 사모하라는 의미입니다. 이 당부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뿐 아니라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삶에서 말씀을 적용해 사노라면 성령께서 불어와 우리 영혼을 튼튼하게 하기를 마치 젖을 먹은 아이가 살이 오르고 뼈가 튼튼해져 어른으로 자라가듯 하게 할 것입니다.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라는 말씀은 시편의 인용입니다. 갓난아이가 젖을 사모하고 그 맛을 알고 더욱 젖을 찾는 것처럼 말씀을 통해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더욱 말씀을 사모하라는 것입니다. 십이 세기 카르투시아 회의 원장이었던 귀고 이 세는 영적 독서를 통해 구원에 이르는 방법으로 사 단계 영적 사다리를 소개했습니다. 이는 독서, 묵상, 기도, 관상인데 제르바시오 형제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그는 영적 독서의 사 단계를 먹는 것으로 표현했습니다.
독서는 입에 음식을 넣는 것, 묵상은 그것을 깨물어 씹는 것, 기도는 그것의 맛을 추출하는 것, 관상은 기운을 주고 즐겁게 해주는 단맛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 주의 인자하심을 맛본 신자들은 이제부터 더욱 힘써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할 뿐 아니라 삶에서 말씀을 관상하며 살아감으로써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을 통해 영적으로 자라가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말씀으로 거룩해 자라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갓난아기가 젖을 사모하듯 말씀을 사모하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말씀 안에 살아감으로 구원에 이르게 하옵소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더욱 통할 뿐 아니라 이웃과도 더욱 사랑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